오늘은 십이월 십팔일 열여덟 날 우리가 히브리서 십이 장 같이 읽으셨습니다. 오실 때 추우셨죠? 오실 때 추우셨죠? 새벽기도 이렇게 뒤에 기도하시다가 보면 갑자기 찬바람이 무릎을 샥 지나가실 때가 있을 거예요. 우리 에어체인지가 이렇게 시간 이렇게 맞춰가지고 다 뭐죠 이거? 타이머가 장치가 돼서 이렇게 찬바람 냈다가 또 멈췄다가 또 어느 정도 시간 되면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고민이 되는 게 저게 밖에 지금 영하 십 도인데 십 도 되는 바람이 샥 들어와서 앞에서부터 예배당 앞에서부터 교회 뒤로 쫙 가면서 이렇게 저를 빨, 빨려 나가는데 어, 저도 이게 기도할 때 보면 요새는 여름 같지 않고 찬바람이 냉기가 샥 지나가니까 조금 이거를 꺼, 껐까 꺼놓을까 열심히 이렇게 히팅해서 이렇게 온기를 만들어 놨는데 저게 쫙 <laughs> 그런데 이제 코로나가 또 아무래도 조심은 해야 되니까 우리가 그렇게 하면 이, 이 안에 있는 거 싹 빨아내거든요. 저 밖으로 새 공기를 집어넣고. 그래서 아, 날씨 추운데 좀 꺼놓을까 하다가도 그래도 안전하게 해야지 해가지고 하니까 좀 이렇게 이해해서 기도하시다가 왜 찬바람이 오나 하시지 말고 그래도 맑은 공기 마신다 생각하시고요. 음, 저도 하여튼 다닐 때는 꼭 케이에프 구십사 쓰고 조심할 거는 조심해야죠 우리가. 그래서 이렇게 기도하는데 왜 찬바람이 오지 하고 이상하다 생각하지 마시고 아, 공기 순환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십이 장을 같이 읽으셨고 성경을 보면 항상 어, 앞부분, 중간 부분, 뒷부분, 복음서건 사도 바울의 서신이건 앞부분은 이렇게 원리적인 얘기를 하시다가 뒷부분 가면은 항상 우리가 실천해야 될 것들을 말씀하시는데 히브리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 십이 장을 읽어보시면 히브리서 쓴 기자가 우리들에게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실천적인 교훈들을 주시는데 첫 번째 부분에서는 어떤 말씀을 하시는가 하면 부끄러워하지 말아라. 부끄러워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했어요. 오늘 말씀 이 절을 보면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니라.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다. 우리가 예수 믿고 살아가면서 어려움을 당하는 것 중에 하나가 부끄러움을 당할 때가 있어요. 여러 종류의 부끄러움. 어, 성도들을 제가 심방을 하다 보면 이렇게 뭐 삶이 편하고 다 잘 되고 하면은 좋은데 살다 보면 어려움을 당하면 부끄러움을 느끼는 분들이 있다. 이런 고백들을 하시는 것을 많이 들었어요. 예를 들어서 예수를 안 믿는 집안에서 예수를 믿게 됐는데, 그런데 다른 형제도 있고 친척들도 있는 중에 자기가 이렇게 살아가다가 어려움을 당하면 뭐 사업이 잘 안 돼서 부도를 만나건 아니면 사업이 쪼그라들어서 경제적으로 궁핍하게 되건 하여튼 그런 일들을 만나면 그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창피하, 창피하고 다른 게 문제가 아니라 나 때문에 하나님 영광 가리고 어, 예수 믿어서 잘 되는 게 아니고 예수 믿어서 저렇게 폭삭 망했다 소리 들을까 봐가 좀, 어, 두렵고 또 한편으로는 부끄럽고 하나님 영광 가린 것 같아서 힘들다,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 그 분들을 많이 만났어요. 심방하는 중에. 내, 내가 이렇게 사업이 안 되고 어려워서 다른 형제들, 예수 안 믿는 형제들은 잘 먹고 잘 살고 형통하고 사업도 잘 되고 다 잘 되는데 나는 예수 믿었는데 더 잘 되지는 못할 망정, 남들하고 그래도 비슷하게 살아가지는 못할 망정, 아 이렇게 더 어렵고 쪼그라들어서 아 이거 하나님 앞에 영광 가리는 거 아닌가, 부끄러움을 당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들이 참 많았어요. 심방하다 보면. 그런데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너희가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니라 하시, 부끄러움을 개의치 말아라는 말이에요. 쉽게 말하면 부끄러워하지 말아라. 사실 그렇잖아요. 저도 목사인데 이렇게 살다 보면 목사들이 사고 치는 게 얼마나 뉴스에 많이 나와요. 좋은 소식은 뉴스에 안 나와도 나쁜 일 하면은 그냥 그건 또 그냥 막 뉴스에 꼭 나오잖아요. 착한 일하고 좋은 일한 거는 뭐 당연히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해서 뉴스에 안 나오지만 뭐 나쁜 거 실수하거나 사고 치거나 못된 사람들이 그렇게 하면 그거 나오면 저도 목사니까 참 부끄럽죠. 아유, 참 목사님들이 왜 이렇게 사고를 많이 치시나, 남보다 잘 살지는 못하면 <laughs> 그런 생각이 들면서 때로는 또 부끄럽기도 하고, 또 성도들이 코로나 시절에는 그렇잖아요. 어쨌든 간에 어쨌든 간에 코로나를 뭐 다 걸려도 교회가 이렇게 뭐 집단 뭐 이렇게 여러 명 걸려서 뉴스 나오면 또 그것도 창피한 일이 되죠. 그래서 성도들이 아우 또 교회가 저렇게 사고 뭐, 뭐 뉴스를 일부러 그것만 기자들이 뉴스거리 삼기 쉬우니까 했든 어쨌든 그거 하면 또 그것도 창피하고, 아유 교회 다닌다는 소리도 하기가 창피하고, 직장에서 뭐 이렇게 이렇게 별로 사회생활 안 하면 문제 없지만 직장에 맨날 직원들 뭐 공무원들을 이렇게 자기 옆에 동료들 보는데 자기가 교회 다니는 줄 뻔히 아는데 그런 뉴스 나오면은 아이고 무슨 김대리도 교회 다니지 하면서 하면은 또 부끄럽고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살다 보면 참 예수 믿고 교회 다닌다는 것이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는 일들이 참 많아요. 우리 주변에서. 네.
가까운 데서도 그렇고 먼 데서도. 그러면 참 그게 부담이 되죠. 그래서 그 부끄러움의 부담이 너무 부담스러워서 교회를 떠나는 분들도 계시고 교회 다닌다는 것을 감추는 분들도 계시고, 예, 이런 분들이 참 많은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런데 오늘 성경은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고 살아야 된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생각해봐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셔서 이렇게 온몸 홀딱 벗기시고 그냥 피 절절 흘리면서 이렇게 하는데, 그 밑에는 자기 어머니 마리아도 있고 자기 이모도 있고 뭐 다 있었을 거 아니에요. 형제들도 있고, 예수님이 장남이니까 또 제자들도 있고 주변에 또 다른 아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또 훨씬 많은 모르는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조롱하면서 네가 그렇게 잘난 놈인데 내려와서 한번 너를 한번 스스로 구원해봐라. 남들만 고쳐주고 남들만 구원하지 말고 너 한번, 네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면 네가 한번 내려, 내려와서 한번 능력을 한번 보여봐라 하고 막 조롱하고 손가락질 하는데, 아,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 달려서 그 밑을 내려다보면서 얼마나 창피하셨겠어요. 고통을 당할 때. 그걸 한번 생각해봐라. 그러면서 너희가 예수님이 그렇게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셨는데 살아가면서 부끄럽지, 부끄럽지 않다고 이렇게 스스로 잘 이렇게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예, 예수님, <laughs> 예전에 제가 그 신학교 다닐 때 그 우리 신학교가 아차산에 있는데 그 소망교회가 가까워요. 그 그래서 제가 신학교 다닐 때 학기 중에는 새벽 기도를 학교에서 하니까 그렇게 학교에서 하는 새벽 기도를 다니고, 그 다음에 신학교에서는 새벽 기도 안 할 때가 많아요. 방학 때도 안 하고 주말에도 안 하고. 그러면 이제 저는 새벽 기도를 혼자 어디를 갔냐면은 차가 그때 포니투라는 거 차가 하나 중고가 있, 있어 타고 다녔거든요. 그러니까 소망교회 새벽 기도를 다녔어요. 소망교회. 거기서 차 타면은 압구정 저 신사동까지 뭐 한 아침에 십 분, 십오 분이면 가니까, 그래서 소망교회 새벽 기도를 다녔어요. 가면은 이제 곽선희 목사님, 그때 담임 목사님일 때 설교하시는데 한 번은 그 설교한 게 지금도 기억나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좀 뻔뻔해야 된다. 뻔뻔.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냥 가슴이 새 가슴 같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좀 뻔뻔해야 된다. 이게 나쁜 의미의 뻔뻔한 게 아니고 오늘 이 말씀과 연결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는다는 것을 세상 사람들 앞에 이렇게 드러내고 살다 보면 그냥 뭐 아까 말한 것처럼 이런저런 일들이 벌어지면 우리 가슴이 새 가슴처럼 오그라들고 쪼그라들어가지고 예수 믿는 걸 부끄러워하고 예수 믿는 걸 숨기고 하려고 하는 마음이 자꾸 생기지만, 그러지 말고 좀 뻔뻔해야 된다. 좋은 의미에서, 나쁜 의미가 아니고 죄짓고도 그냥 얼굴에 철판 깔고 뻔뻔하다는 뜻이 아니라 좀 담대해야 된다는 그런 말씀을 하셨던 그 기억이 지금도 나요. 오늘 이 말씀이 같은 맥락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부끄러움 당하지 않았던 것처럼 우리 성도들도 그냥 다 감수하고 이렇게, 예, 그런 것을 다 감수하고 좀 담대하게 이렇게 나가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어요. 사실 그러니까 순교도 했던 거잖아요. 우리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냥 새가슴 같으면 어떻게 순교를 하겠어요? 그 안에 성령께서 그 순교할 힘도 주셨고 능력도 주셨지만 그 성도들 자신도 이렇게 좀 담대한 게 있으니까 죽으면 죽겠다 하고 진짜 죽고, 예, 그렇게 했던 것을 말씀을 하는데, 오늘 히브리서 기자가 바로 그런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부끄러움을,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던 것처럼 우리도 이 세상에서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고 담대하게 살아야 된다. 그러면서 오늘 계속 그런 내용이 말하고 있어요. 십이 절을 보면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어, 어그러지지 않도록 해라. 이렇게 쪼그라들지 말아라. 너희들이 그냥 여러 가지 어려운 일도 만나고 오늘 이 말씀처럼 징계도 만나고 때로는 어려움도 당하고 하지만 그러나 오그라들고 쪼그라들고 이렇게 무릎이 부러져 가지고 이렇게 그러지 않고 일으켜 세워가지고 어그러지지 말고 담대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오늘 새벽기도 나오신 성도님들 담대하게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는 거 부끄러워하지 말고, 뭐 잘못한 사람도 있고 세상 살다 보면 그렇지만 또 어려움도 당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분명히 살아계시고 우리가 천국 갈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쪼그라들고 오그라들고 어그러들고 부끄러워서 그냥 새가슴처럼 살지 않고 우리가 담대하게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용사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우리가 다 같이 기도할까요?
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오늘 이 히브리서 기자가 주신 말씀처럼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고 담대하게 살아가는 그런 은혜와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해달라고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